스캐닝 기술과 금형 제작 전 과정의 사전 검증, 최적의 시뮬레이션 시스템까지
자, 오늘은 안녕하십니까, 아킬레스입니다. 오늘은 어, 십 킬로미터 마라톤 뛰러 왔습니다. 저는 오늘 서울 마라톤이 열리는 날인데 저는 어, 대구 마라톤 점검주로
믿음과 신뢰를 해온 성우하이텍이 축적된 기술력과 품질에 대한 확신 또 한 번 앞서나갑니다.
십 킬로미터 마라톤 참여하러, 환경 마라톤 참여하러 왔습니다. 야, 부스들이 많네요.
모두가 힘들었던 위기의 순간.
자, 뛰기 전에 nutrition.
다들
저기 행사를 하네요.
공동으로 주최하는 제이십이 회 성우하이텍 케이엔 환경마라톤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저희가 드립니다. 생수도 받아가시고 이따가 결승전 도착 이후에는 행사장 내에서 간식 및 메달 배부처를 찾아가셔서 간식 또 완주 메달 가져가시는데 간식은 정해진 수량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
몸 풀고 있습니다. 어, 신발은 사콘 신고 몸 쫙 풀어주고.
강조해도 모자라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계속 한번 뛰어주시고요. 워밍업 해주시고.
삼 킬로미터 삼 분 오십팔 초 발랄합니다. 일 킬로미터 사 분 이십 초.
아, 너무하네.